안녕하세요. 11월 중순이네요. 아침 저녁으로 날씨가 제법 쌀쌀해졌고요. 언제 영하로 떨어져도 이상하지 않을 그런 날씨입니다. 더 이상 자구 정리를 미룰 수가 없어서 오늘은 노지에 있는 몇 가지 바위솔을 정리를 해서 번식을 겨울 내내 번식을 시켜서 내년 봄에 심을 수 있게 심는 방법을 영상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이는 이 아이들은요, 연정 바위솔입니다. 자, 연정 바위솔 자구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뿌리가 많이 나와 있어서요, 가위로 정리를 해야 됩니다. 자, 이렇게까지 길어졌네요. 제가 바빠서 그동안 정리를 안 했으니까요. 자, 이거는 그냥 하면 모주가 상할 수가 있어서요, 이렇게 가위로 정리를 해야 됩니다. 자, 이런 돌 위에 있는 거는 겨울에 위험할 수가 있어서요, 이런 거는 이제는 정리를 좀 해줘야겠지요. 자, 이렇게 뿌리가 이렇게 달려 있는 거는 그리고 여기서 뿌리가 내려 있어요. 이런 경우에는 여기를 잘라주고 여기만 잘라줘도 잘 삽니다. 이러면은 내년 봄에 아주 독립적으로 잘 살죠. 그러나 저는 내년 봄에 번식을 많이 시키기 위해서 온실에다가 좀 심어 놓으려고 합니다. 이렇게 뿌리 있는 거를 어느 정도 정리를 해서 자, 이렇게 뿌리가 길게 내려왔네요. 자, 이런 것도 돌 위에 있으니까 겨울에 위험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정리를 하겠습니다. 자, 이런 거는 지금 뿌리를 완전히 내리고 있어서요, 이렇게 잘라주고, 요 부분만 잘라주면은 요거는 아주 겨울에 이상이 없답니다. 자, 요런 애들도 가서 따로 심어 주겠습니다. 자, 여기 있는 애도 여기서 안정적으로 이렇게 겨울을 잘 넘길 수 있지만 좀 겨울에 온실에서 키워서 내년 봄에 다시 심도록 하겠습니다. 뿌리가 내려서 돌 위에 이렇게 앉아 있는데요. 뿌리가 그냥 겉으로 나와 있네요. 이런 거는 정리를 해서 내년 봄에 다시 심어주면 잘 큽니다. 자, 연정바위솔이었고요. 자, 능견도 몇 번 정리를 했는데 아직도 많네요. 그래서 이렇게 위에 이렇게 올라와 있는 이런 아이들은요, 자구 정리를 해서 겨울에 온실에서 심어줬다가 내년에 심으면 아주 번식도 많이 되고 겨울에 아주 잘 큽니다. 자, 이것도 뿌리가 이렇게 달려 있어서요, 정리를 해주겠습니다.
며칠 전에 지인이 와가지고 많이 자구 정리를 해서 한 보따리 선물 드렸습니다. 아주 좋아하십니다. 자, 이런 거 그냥 잡아 뜯으면은 위험할 수가 있죠. 이렇게 노지에 있는 이 바위솔은요, 저는 물을 잘 주지 않고요. 봄에만 가끔 주고, 이거는 비가 오는 날 자연스럽게 물을 먹는 거죠. 벌써 5년째 이렇게 노지에서 크고 있는데요. 올여름에도 아주 잘 컸답니다. 노지에서 따온 자구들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해 놨고요. 이렇게 정리했습니다. 개수는 뭐 그렇게 많진 않지만 깔끔하게 정리해 놓고요. 저는 이 자구를 심어서 내년 봄에 다시 화분에 옮겨 심을 거기 때문에요. 겨울 내내 여기 온실에서 키울 겁니다. 그래서 흙배합을 미리 해놨는데요. 이 흙은 배양토를 한 50% 넣고요. 중마사 20%, 일반 밭을 한 30% 이렇게 해서 미리 이렇게 배합을 해놨습니다. 큰 화분에 심어주겠습니다. 중마사 미리 깔아주고요. 자, 겨울에는 실내에서 키울 거지만 겨울이라고 해도 물을 한 일주일에 한 번은 주면 좋습니다. 어차피 이게 화분에서 그냥 계속 키울 게 아니고 여기다가 한꺼번에 심었다가 내년 봄에 다시 옮겨 심을 거기 때문에요. 물을 한 일주일에 한 번씩은 저는 흠뻑 줍니다. 자, 흙은 됐고요. 중마사 다시 옮겨주겠습니다. 자, 이거 아까 자구 정리해 놓은 거고요. 심어주면 됩니다. 그냥 편하게 이렇게 심어주면 돼요. 간격을 어느 정도, 요게 내년 한 2월 말에서 3월 정도 되면은 거의 빽빽하게 크기 때문에, 그러면 중간에 몇 개씩만 뽑아 놓으면은 뽑아서 또 화분에 심고 하면 또 자구가 또 많이 달립니다. 그러면 내년 여름까지 계속 써먹을 수가 있어요.
예, 거의 다 심어갑니다. 예, 배양토 일반 분갈이 흙이에요. 배양토를 50% 이상 넣기 때문에 예, 겨울 내내 예, 많이 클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요거 내년 2월까지 한 4개월 정도 예, 키워줄 겁니다. 실내에서. 자, 요 하나는 됐고요. 또 하나 예, 마저 심겠습니다. 예, 중마사 세척마사입니다. 자, 이것도 자구 정리해 놓은 능전입니다. 자, 어느 정도 간격이 있어야지 돼요. 이게 상당히 빨리 큽니다. 겨울이라도요. 실내에다 놓고 예, 물만 자주 주면요. 예, 빨리 큽니다. 저는 이렇게 심었다가 뭐 다른 거 필요할 때 또 어느 정도 크면 중간에서 또 뽑아서 예, 다시 심기도 해요. 다른 화분에다가. 이렇게 자구를 한꺼번에 심어 놓으면은요, 예, 관리하기가 좋아요. 그리고 이게 이제 날짜하고 이름하고 이렇게 써서 붙여 놓으면은 예, 관리하기도 좋고요. 예, 크는 모습을 항상 예, 볼 수 있습니다. 예, 이렇게 예, 자구 정리해 놓은 거 예, 심어 놨고요. 이 아이들은요, 제가 자구를 이렇게 하나하나 한 포기씩 자구 한 개씩을 한 포트에 이렇게 심어 놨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날짜를 적어 놨습니다. 예. 9월 5일 날 예, 이렇게 심었는데요. 예, 상당히 많이 컸죠.
지금 이런 거는요, 지금 다른 화분에 심어도 됩니다. 지금 두 달 조금 넘었는데 이렇게 컸습니다. 이렇게 자구를 이거는 자구만 안 달렸지, 상당히 한 반 이상은, 이 포트에 반 이상은 컸네요. 자, 자구를 이렇게 화분에다가 미리 만드는 것도 괜찮겠지만 저처럼 이렇게 배양토를 많이 써서 이렇게 해놓으면요, 한 4개월, 5개월 어디 이렇게 구석에다 놓고 물만 잘 주면 이렇게 잘 큽니다. 자, 오늘 만든 거는 요거 자구 두 가지 종류고요. 연정하고 이것도 능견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한 군데다가 이렇게 배양토를 많이 섞어서 해놓고 내년 한 2월, 3월쯤 다른 화분에 옮길 예정이고요. 이렇게 하셔도 괜찮고, 이렇게 포트에다가, 공간이 넓으면 이렇게 포트에다가 해놓으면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이렇게 해서 바위솔 번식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